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을 앞둔 이월 첫째 주 용인시정 뉴스입니다. 이번 달은 새로운 대통령 취임이 예정돼 있기도 한데요. 마무리와 새 출발이 공존하는 이월 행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먼저 주요뉴스 함께 보시죠. 시가 에버랜드와 손을 잡고 용인 경전철을 볼거리, 즐길거리가 있는 이색 교통수단으로 개발합니다. 공공청사 태양광 발전 설비와 행복발전소 이 호기를 건립하는 등 신재생에너지 활용에 앞장섭니다. 범시민 독서 캠페인 한 책 하나 된 용인, 이천십삼 년 올해의 책 선정을 위한 시민 추천을 받습니다. 용인시가 오는 사월 개통을 기다리고 있는 용인 경전철을 편리하면서도 볼거리, 즐길거리가 있는 이색적인 교통수단으로 개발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지역 내 최대 관광자원인 삼성 에버랜드가 열쇠가 될 전망입니다. 이십구일 용인시청 철쭉실, 김학규 시장 이하 용인시 간부급 공무원과 삼성 에버랜드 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용인경전철 운영 활성화를 위한 에버랜드와의 협력사업 계획이 논의됐습니다. 경전철 운영 활성화를 위해선 이용객들의 관심을 유도해 초기 승객으로 확보하는 것이 중요한 만큼 우리 시 최대 관광자원인 삼성 에버랜드와 협력해 적극적인 승객 유치에 나서겠다는 취지입니다.
어, 단순하게 경전철을 개통하는 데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만큼 승객을 유치하면서 개통을 하느냐에 저희가 지금 큰 과제를 갖고 있는데, 그 과제를 달성하기 위한 게 초기 승객, 초기 수요의 초기 승객 확보에 우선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 삼성 에버랜드 측과 엠오유를 체결을 하고 어, 이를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시는 삼 년간 경전철 차량과 역사 내외부에 에버랜드 광고를 게재할 수 있게 하고 경전철 역사에 에버랜드 이용권 발매소를 설치하게 하는 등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대신 에버랜드의 다양한 이벤트와 홍보를 통해 용인 경전철을 대내외에 노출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경전철 이용객에게 에버랜드 이용권 할인 혜택을 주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에 대해 시는 세부적인 사업 계획을 확정해 시의회에 보고한 뒤 이월 중 에버랜드와 양해각서를 체결할 계획입니다. 용인 경전철은 오는 사월 말 정식 개통을 목표로 지난 십칠일부터 삼 개월 일정으로 시운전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시는 행정타운 등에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고 쓰레기를 소각해 발생하는 폐열을 한전에 되파는 등 신재생에너지 활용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올해에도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확대 추진할 계획입니다.
시가 신재생에너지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올해에도 태양광, 지열 등 신재생에너지 보급에 앞장섭니다. 지난해 처인구 모현면 매산리에 위치한 용인 정수장의 침전지 상부에 태양광 발전시설을 용인시민 행복발전소란 이름으로 건립한 용인시. 삼 킬로와트를 사용하는 일반 가구 약 백삼십 가구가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이 용인 정수장의 태양광 발전 설비에서 생산되고 있으며 여기서 생산된 전력은 전력거래소에 판매됩니다. 시는 올해에도 처인구 포곡읍 금어리 쓰레기 매립장에 태양광 발전을 하는 시민행복발전소 이 호기를 시비 등 이십일억 원을 들여 갖추고 전국 지자체 청사 태양광 발전 설비 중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행정타운 내 발전 설비에 이어 수지문화복지타운, 원삼면 등에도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시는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에 필요한 대규모 시설 투자 비용은 민간 자본 투입을 유도해 공공부문과 민간 부문의 투자 비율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할 계획입니다. 한 해 한 권의 책을 시민 모두가 함께 읽도록 하는 범시민 독서 캠페인 한 책 하나 된 용인이 올해에도 계속되는데요. 올해 어떤 책을 읽고 싶으십니까? 시민 여러분의 추천을 받습니다. 책을 통해 소통하는 도시를 만들어가는 독서 캠페인 한 책 하나 된 용인이 삼월부터 시작됩니다. 용인도서관은 올해 시민들이 함께 읽을 도서 선정을 위한 시민 추천을 받고 있습니다. 어린이 부문과 일반 부문 각 한 권씩 총 두 권의 책을 선정하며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읽을 수 있는 책, 토론이 가능하며 사회 통합을 이끌 수 있는 주제, 국내 작가의 저서라면 추천할 수 있습니다. 이월 팔일까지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시민 추천을 받아 부문별로 스무 권씩 총 마흔 권을 일 차 선정하고 도서관 운영위원회 심의와 온 오프라인 시민 투표를 거쳐 최종 두 권을 결정하게 됩니다. 우리 시는 지난 이천구 년 신경숙의 엄마를 부탁해를 시작으로 한비야의 그건 사랑이었네, 김난도의 아프니까 청춘이다에 이어 지난해에는 황석영의 개밥바라기 별과 채인선의 아름다운 가치사전을 올해의 책으로 선정해 범시민 독서운동을 펼쳐왔습니다. 각 구청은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등 십오 종의 서류를 하나로 통합한 부동산 종합증명서 발급을 시범 운영하며 이월까지 무료로 발급합니다. 부동산 종합증명서를 통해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 면적, 용도, 토지 이용계획 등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며 향후 토지와 건물 등기부 등본까지 포함해 총 십팔 종의 정보가 부동산 종합증명서로 통합될 예정입니다. 시는 관내 농가에 십육억 구천만 원을 들여 친환경 유기질 비료를 공급합니다. 이번 지원은 화학비료 가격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는 농업인들의 부담을 줄이고 환경 친화적인 자연순환 농업으로 고품질의 안전 농산물을 생산하기 위한 것으로 가축 분뇨 등으로 만든 비료와 퇴비 구십사만 포를 지원합니다.
각구 보건소는 치매 위험이 높은 만 육십 세 이상 시민을 대상으로 치매 조기 검진을 무료로 실시하며 검사 결과에 따라 협약병원을 연계해 추가 검사를 제공합니다. 보건소에서는 또 각동 경로당을 찾아가 한의학적 측면에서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어르신들께 알려드리는 치매 예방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민족의 대명절 설을 맞아 우리 고장에서 생산되는 농특산물을 시중보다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직거래 장터가 오 일부터 팔 일까지 각 구별로 열립니다. 주요 품목은 쌀과 채소, 과일, 육류 등이며 행정타운 청소년 수련관 광장, 기흥구청, 수지구청 광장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행복한 용인 탐방입니다. 다가오는 설날에는 고운 한복을 입고 어른들께 세배를 하려고 특히 어린이들이 많이 기다릴 텐데요. 바르게 절하는 법, 한복 입는 법부터 생활 예절까지 고루 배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윤아름 리포터와 함께 가보시죠.
전통 문화에 대한 바른 이해와 정서 함양을 키우는데 큰 도움을 주는 용인시 예절교육관. 얼마 남지 않은 설을 대비해 전통 예절과 생활 예절을 두루 배우기 위해 예절교육관을 찾았습니다.
여기는 용인시에서 운영하는 예절교육관입니다. 그래서 시민을 대상으로 우리가 평소에 익기 쉬운 생활 예절, 예절이라든가 뭐 사자소학이라든가 다도 같은 걸 배우는 곳이고요. 시민이면 누구나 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오늘은 어린 친구들이 찾아왔네요. 우리 친구들에게 멋진 체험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예절을 배우는 시간인 만큼 예절의 가장 기본이라 할 수 있는 절하는 법부터 배워볼까요? 아직 어린 친구들이어서 그런지 몇몇 친구는 힘들어하기도 하지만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 제법 잘 따라하죠? 이렇게 고운 한복을 저도 오랜만에 입어보는 것 같은데요. 한복을 입으니까요. 확실히 이 몸과 마음이 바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와서요. 저도 잊고 있었던 예절에 대해서 정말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이번 시간은 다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함께 배워보실까요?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열심히 배워보는데요. 찻잔을 정성스럽게 두 손으로 잡아서 차는 천천히 마시며 함께 준비된 다식을 먹을 땐 입을 가리는 모습이 이제는 의젓해 보이네요.
아, 돌아오는 설을 맞이해서 우리 토츠 친구들이 이번 생활 예절을 배우고자 이곳 용인시 예절교육관을 찾았는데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저희 아이들이 삼, 사, 오 세 나이가 어린 친구들임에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의 말씀을 잘 듣고 다과도 배우고 절을 하는 모습을 보니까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생활 속에서 예절을 잘 실천하는 친구들이 될 것 같아서 무척 기대됩니다.
월요일과 금요일은 유치원 아이들이 들어와서 예절 공부를 하고요. 그 다음 화, 수, 목은 성인 대상으로 어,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화요일은 사자소학, 그 다음 수요일은 다도반, 목요일은 생활예절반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 이천십삼 년도는 이제 좀 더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할 생각입니다. 예를 들면 단기 특강을 운영해서, 어, 시민을 위해서 뭐 육포 만들기라든가 강정 만들기 같은 것도 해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 또 야간반도 하나 개설할 생각이고요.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보내는 시간이었는데요. 예절교육관 프로그램은 용인시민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으며 인터넷을 통한 사전 신청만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방학 기간 동안에는 예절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인 예절학당도 여름과 겨울에 운영되고 있으니 우리의 전통 예절을 익힐 수 있는 좋은 기회 많이 참여해 보세요.
똑똑 정보입니다. 이천십삼 년 주민등록 일제정리가 삼월 이십구일까지 실시됩니다. 거주지 변동 후 신고를 하지 않았거나 주민등록 말소, 주민등록증 미발급, 신고 주소와 실제 주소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 등이 중점 정리되며 자진 신고하면 과태료를 경감합니다. 시가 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는 지역에 도시가스 공급관 설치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가구당 지원 금액은 시설 분담금의 오십 퍼센트 이내 최대 백만 원까지며 삼월 말까지 용인시 지역경제과에 신청하면 됩니다. 시는 이달부터 폐가구와 폐가전 등 대형 폐기물 예약 배출을 신청하면 직접 가정을 방문해 수거합니다. 특히 원형이 훼손되지 않은 폐가전 제품은 무료로 수거하며 일팔구구 일칠육구 콜센터로 신청하면 됩니다. 처인구 보건소는 용인시의 다문화 가정에 대한 무료 건강검진을 실시합니다. 간기능, 고지혈증, 골다공증, 전립선암 등 총 쉰여섯 종의 검사를 실시하며 어린이와 청소년 건강검진도 시행합니다. 검진 예약은 처인구 보건소 종합검진센터로 하세요. 중앙도서관은 십팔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중학생을 대상으로 청소년 리더십 교실을 운영합니다. 청소년들의 자아 존중감을 높이고 미래에 대한 꿈을 키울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신청은 중앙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독감 바이러스와 함께 식중독을 일으키는 노로바이러스까지 기승입니다. 가장 쉽고 강력한 예방책은 청결이죠. 음식은 반드시 익혀 드시고 손 씻기에 더욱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한 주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